우리 fucking 뭐지? Fucking 알디피에스 bomb squad 한다고 얘기했.
내가 보기에 우리 우리는 좀 올라와요. 한 이쯤 올라와 보세요.
네, 확인.
그래서 내려서 일단은 다 put up하고. 왜냐면 우리가 그냥 아예 뻥 뚫린 반대를 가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으니까.
자, 박어.
잠깐만요. 이거 같이 가드만 정리하고. 그냥 연습 겸 한번 해볼까요? 애니 벽에다가? 애니 벽에다가 연습 겸 오, 사, 삼, 이, 일 벽에다가 연습 겸, 연습 겸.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됨. 바로 죽였어.
쟤네 거야, 쟤네 거야. 어, 하나 죽였어. 쟤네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됨.
Nice. 이 kill 했어, 이 kill 했어.
Nice nice.
이런 느낌으로 들어갈 때 다 night helmet 쓰고 들어가세요. 오케이? 대충 이런 느낌.
Longbow 그거, longbow 그거 켜야 돼. Clearing longbow 키고 들어가야 돼. 쏘기 전에.
그 애니그 우리 deal 쓸 때 애니그 꽂아주시고.
네.
여기 이제 벽 다시 방심해서 벽, 벽 들어오면 바로 갈 거예요. 저희 왕관 잘 봐주시고. 우리는 벽에 너무 붙지 마요. 제가 오라고 할 때 말고는 벽에 붙지 마요. 살짝 S로 와봐요. S로 와봐요. 여기 농장 쪽으로. 농장 쪽으로 살짝 와봐. 농장 쪽으로 살짝 와봐요. 살짝 와봐. 살짝 와봐. 농장 쪽으로 살짝 오고 여기 탱커 있잖아. 농장 쪽으로 살짝 그래치 거 이런 이 새끼 볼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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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오케이.
키퍼 오, 사, 그레시커 삼, 이, 일 그레시커 그레시커.
어, 퍼마 늦어, 퍼마 늦어. 아, 까비, 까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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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거 이거 가드 잡자. 가드 가드 잡아주고. 우리 디펜탱 노리면 됨. 디펜탱. 그레시커 있죠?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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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십 초, 십 초, cool 십 초.
한번 들어올 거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나, 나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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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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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확인 확인 확인.
우리 왕관님보다 앞에 가지 마세요. 너무 앞으로 갔어.
오케이.
곱짝 켜요?
곱짝 해야 돼.
키자 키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갤러틴 bomb 갤러틴 bomb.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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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갤러틴 갤러틴 삼, 이, 일 갤러틴한테 갤러틴한테 갤러틴. 조지셈.
귀여워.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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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ing.
Fucking 갤러틴.
죽여 죽여 죽여.
죽이면 존나 맛있다고.
Nice.
아, nice.
우리가 죽였어.
아 근데 개맛없네.
뭘 존나 맛있 존나 맛없구만.
가드 가드 잡아주세요. 가드 잡아주세요. 가드 잡아주세요.
아니 원래 갤러틴 bomb이 하는 애들이 맛있게 입고 오는데.
우리 대기 우리 대기. 얘네 세다도, 세다도 턴 돌고 쟤네 들어올 때 다시 갈 거야.
우리-
쟤네 들어올 때 다시 갈 거야. 대기 대기 대기.
일단 뒤에 이거 공수 좀 잡아줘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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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로 오, 사, 삼, 이, 일 탱커만 탱커만 해놓줘만 해놓줘만.
어, 퍼마 늦어, 퍼마 늦어, 퍼마 늦어, 퍼마 늦어.
맞아요, 맞아요.
들어온다, 들어 빠져.
늦어 늦어. 이거 가드 잡아주세요. 이거 cool 제일 느린 사람 미피 미피 아니야?
어, 들어왔다.
플레이징.
들어왔다. 갑질 갑질.
우리 여기 N E 벽.
잠깐만. 십일 초. 아니, 나 이 초. On, on, 비피 on, 비피 on.
오, 삼, 이, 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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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에다 choke에다 choke에다가. 쏘셈 그냥 쏘셈 쏘셈. 일단 쏴 일단 쏴 일단 쏴.
일단 쏴, 일단 쏴, 일단 쏴.
뒤에 넷질, 넷질 죽여 이런 거.
우리 살짝 east로 와봐요. 살짝 east로 와봐요.
East로.
응.
네.
살짝 east로 와보고 디펜탱 엔이랑 살짝 봐주고. 이거 여기 바로 seeker 있죠?
벽 넘어주시.
Seeker 보이죠? Seeker 보이죠?
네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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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비피 on.
대기.
위에 벽 넘어 안 되나 우리?
비피 온.
가온.
Seeker 지금 삼, 이, 일. Seeker한테 seeker한테 seeker한테.
Choke, choke, choke.
안 됐으면 빠지고.
아이 fucking 가드 좀 잡아줘요.
오케이.
동키키니만 계속 먹고 있어.
<laughs>
아, 저 새끼 실제로 만났으면 오른손에 한 방인데.
미피 미피 cool되면 말해주세요.
네, 삼 초.
네, 미피 십 초.
미피 삼 초.
나머지 십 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여기 살짝 돌아서 볼까?
예, 여기 괜찮아.
여기 벽.
미피 온.
여기, 여기, 여기 가드 좀 잡고 돌아서 보자.
어, 근데
우리 가드 잡아야 돼 이거. 살짝 벽에서 살짝 떨어지세요. 저, 저기서 살짝 떨어지고 부인님이 노스 쪽 노스 쪽 봐주고.
아, 이 한번 써야겠다 이거.
지금 갖다 빼볼까?
오케이, 미,
지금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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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노스로 와봐.
아, 미피 십오 초, 십오 초, 미피 십오 초.
노스로 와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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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십사, 십이.
다시 살짝 south 빠지고. 덮었네 덮었네. 우리 들어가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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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오, 사, 삼, 이, 일.
사 초.
지금 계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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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쪽에 계단 쪽에 계단 쪽에.
편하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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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야, 가드 잡고, 가드 잡고, 가드 잡고, 가드 잡아 이거.
우리 여기 계단으로 가도 되겠는데? 여기 여기 이쪽.
오른, 오른쪽 계단. 오케이, 오른쪽 계단.
뭐하는 새끼.
얘 뭐야, 이 새끼 뭐야 이거.
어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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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clears throat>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이거. Blazing 죽여, blazing 죽여 이거. 졸라 맛없네.
끝났나? 이미 끝났는데?
떨고.
어, 칼슘님, 칼슘님이라, 칼슘님이라.
칼슘 쏜다.
네, heal up 하고 있어요.
오케이, 끝났는데 여기는.
할게요.
파이크 빠졌어. 센터 mage 같이 잡아줘야 돼 이거.
네.
실수인 척 우리가 먹어버리자, 테리.
야, 우리 런치 안 걸어서 못 먹을걸요?
아, 그래요? 까비.
아빈이 왜 죽었지?
어, 에밀 죽었어. 뭐야, 에밀 죽었어.
어, 뭐야.
아래?
뒤에 뭐지? 레터한테 당한 것 같은데?
아, 병사.
아, 못 가?
우리 나가서 우리도 mount up 해야 나가.